On the housetop, cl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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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good Saint Nick.
내방가사는 역사적으로 소외됐던 여성들이 내방 안에서 성찰했던, 가지고 있던 인식들을 그리고 의식들을 표출함으로 인해 가지고 역사의식을 발로하고 그것을 또 한글이라는 어떤 그런 매개체를 통해서 기록유산으로 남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사의 변동 그리고 역사의 변동에 대응하는 어떤 여인들의 대응, 거기에 따르는 참여적인 요소들을 우리가 발견함으로 인해 가지고 내방가사를 통해서 우리의 역사를 읽을 수 있는 그런 소중한 기회가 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의와 우리니마 효와 인의를 가운삼은 화산 아래 대대명문과 성은이 중첩하다. 하회촌 이룬 이래 항하가 다시 맑아 금옥 같은 인재와 물자 가지가지 주시니 상하 기천 노소 없이 모이기도 모였구나. 장벽가는 연안이 씨의 이제 아들과 큰 조카가 동시에 과거에 합격하고 정조가 서해 유성룡의 음덕을 기리자 그에 감동받아서 즉흥적으로 지은 내방가사입니다. 아시다시피 조선시대 여성들은 본인의 이름을 잘 쓰지 않고 태코를 쓴다든지 했는데 이 작품은 그래도 그 제작 연대와 작가가 뚜렷하다는 점에서 내방가사 중에서도 중요한 역사적 의의가 더 큰 그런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일제강점기를 지내던 우리 여인의 어떤 작품입니다. 아시다시피 1910년도부터 이제 40년대까지는 이제 일제가 강점받은 그런 시기였고요. 많은 이제 우리의 독립운동가들이 해외로 이주를 해서 이제 독립운동을 하게 되는 그런 과정을 겪고 있습니다. 이제 거기에 같이 동반했던 이제 여인의 상황도 마찬가지인 거죠. 이 가사의 초입부에는 조선 말기에 이제 붕당 정치의 폐회, 그로 인해서 일제강점기가 도래했다는 어떤 그런 시대의식도 이렇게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보시오 번님네들 이내 말씀 들어보소. 약속한 일 없더라도 찾아가는 길이 있으니 노래가락 따라 나선 김광석길 여기 있네. 하나 둘씩 기타 들고 음악가도 찾아와서 낭만가게 김광석을 떠올리며 노래하니 전국 최고 아름다운 예술거리 탄생했네.
여러분들이 찾아오셔서 우리 할머니, 어머니, 그리고 그 대를 이어서 또 우리들, 우리 아래 딸들에게 이 내방가사를 앞으로도 전달해 줄 수 있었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